안녕하세요. 오늘 26일, 오늘은 너진똑 씨에게 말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꾸 하나님을 이상하게 보는 게 뭐냐면 자꾸 폭력적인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응? 공의의 하나님을 폭력적으로 생각한다. 예를 들면 시편에서는 계속 인자하신 하나님이라고 하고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사랑을 베푸는데도 불구하고, 응? 하나님은 사랑으로 베풀었어요. 사랑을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너진똑 같은 사람처럼 계속 배신하고 배반하고 하나님을 죽이려고 하고 그러자 말이야 자꾸. 어? 여러분은 사실상 실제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가 왔는데도 죽이잖아. 잘 들어보십시다. 사랑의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의 하나님인지 들어봅시다. 세례 요한은 태어날 때부터 신비한 일이 있었죠. 그렇죠? 어? 그리고 들에서 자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 그래? 아, 이 사람 진짜 선지자다. 유대인들이 다 선지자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선지자로 보는 사람이 와서 자기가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고 하면서 자기 뒤에 오시는 자가 그리스도라고 어린 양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들이 다 인정할 만한 선지자를 세워가지고 세례요한을 세워가지고 예수를 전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독사했더라 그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겠다고 요단강에 나와서 세례를 받잖아. 모든 유대인이 받았어요. 바리새인 빼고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배신하고 예수를 죽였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인정할 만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을 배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는 거지. 어? 계속 하나님을 대적하는데도 봐주고 또 봐주고 또 봐주고 그런데도 하나님이 폭력적인 하나님이라고 그러면 그 되냐고, 말이 되냐고. 어? 여러분의 생각 자체가 잘못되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성경 보는 거는 자기 죄의 의식이 없어. 자기는 죄가 없다 생각하는 거지, 항상. 자기가 죄가 없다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폭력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어떻게 보느냐, 응? 그걸 모르는 거야. 그걸 모르고 그냥 자기 생각으로 보는 거야 다. 그리고 그러면서 너진똑 씨가 올린 거를 기독교인들이 보고서는 또, 아, 성경을 자세히 연구했네. 자세히 연구하기는 무슨 자세히 연구해. 성경은 의문점이 수만, 수천, 수십만 개예요. 사람의 의문점. 그거를 겨우 몇 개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한 의문점을 가지고 얘기한 것 뿐이에요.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그러니까 무신론자들은 그런 식으로 보고, 그러니까 자기가 죄가 없다 생각하고 하나님의 폭력적이라고 보는 거고, 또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입으로만 예수 믿으면 구원이라고 하면서 또 실제로는 또 뭐라 그래? 똑바로 믿어야 된다고 하면서, 똑바로 믿어야 구원이라고 하면서 똑바로 믿는 걸 몰라. 그렇죠? 응. 모르고 똑바로 믿는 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어도 몰라. 왜냐면 이단이 아닌가 그런 생각하니까. 그래서 십자가 복음의 실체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 복음의 실체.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나를 보는 거예요. 성경은 십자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 하냐면 신화와 족보에 매달리지 말라고. 신화는 뭐냐면 구약의 구약. 구약의 뭐 창세기 같은 거. 자꾸 폭력적인 하나님 뭐 이렇게 역사적으로 나오지 않은 그것도 복잡한 것, 그런 족보. 족보는 뭐냐면 이걸 누가 했냐, 누가 썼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족보라는 얘기고. 그리고 뭐 누가 자손, 누가 자손, 이거 다윗의 자손이냐, 다윗의 자손 아니냐, 뭐 이런 거 따지는 거. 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을 누굴 낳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그런 거 따지지 말라는 얘기예요. 어? 우상숭배니까 자꾸, 어? 책을 누가 썼냐 따지는 거, 그런 거 다 우상숭배예요. 어? 확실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게, 확실한 거. 그러니까 확실한 것을, 합리적이고 확실한 것을 통해서 예수를 알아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요한복음이 요한이 쓴 건데 자꾸 요한이 쓴 거 아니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따지지 말라는 얘기지. 어? 성경에서 확실한 걸 통해서 알아라. 요한복음 16장에 예수님 뭐라고 해요?
보혜사를 보낼 텐데 보혜사가 와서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리라. 그러니까 성령 받은 사람들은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알거나 아니면 그것에 대해서 궁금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도 없거니와 제대로 아는 사람도 없어요. 그렇죠? 죄라고 하니까 자꾸 여러분이 그동안 많은 목사나 거의 모든 목사나 모든 사람들이 생각한 게 뭐냐면, 어? 도덕적인 죄, 율법적인 죄, 뭐, 어? 하다못해 뭐 제일 많은 게 그죠. 자위행위 했냐 뭐 이런 거지. 간음의 죄 이런 거 막, 어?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래? 죄에 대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 예수 안 믿는 게 죄라는 거예요. 어? 근데 사람들은 그냥 나 예수는 믿어요. 근데 난 죄는 많아. 그런 죄가 아니라고. 죄는 그런 죄가 말하는 게 아니고 죄라는 것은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어? 저들이 예수를 안 믿었다. 그러면 성령이 와서 죄에 대해서 저들이 예수를 안 믿는 것에서 책망한다면 곧 그런 얘기 아니잖아. 그러니까 예수 와서 뭐 다 보여주고 했는데도 안 믿었잖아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어? 십자가에서 일어난 일을 얘기하잖아요. 십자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어? 십자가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있잖아요. 유대인의 왕이라고. 유대인의 왕. 유대인의 왕은 이스라엘이 그동안 바라고 바라던 왕이란 말이에요. 어? 그러면 유대인의 왕을 죽이면 돼, 안 돼? 어? 자기네들이 바라고 바라던 그, 어? 소망하던 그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소망을 끊어버린 거죠, 자기가. 유대인 왕이니까. 유대인 왕 죽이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죄라는 것은 완전한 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죄가 완전한 죄가 아니에요. 응? 아니, 하나님이 독재자처럼 말한 것을 안 지킨 게 그 죄야? 예를 들어 조폭에서 조폭 대장이 누굴 죽이라고 했는데 난 못 죽이겠습니다. 그럼 죄야 그게? 아니잖아. 응? 그건 죄는 죄지만 완전한 죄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폭력적인 하나님이 시킨 걸 안 했다고 그게 완전한 죄는 아니잖아. 완전한 죄는 뭐냐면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것을 선물로 줬는데 그거를 버리는 거지. 응?
예를 들면 탕자가 아버지한테 재산을 달라고, 내 거를 달라고 그랬더니 아들한테 줬어. 그러더니 탕자가 그 재산을 가지고 다 탕진하고 써버렸죠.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게 죄라는 거예요. 어? 그게 완전한 죄라는 거야. 어? 그래서 다 그런 사람이 십자가를 보고 깨닫고, 그러니까 그 죄를 깨닫고, 어? 탕자가 자기 죄를 깨닫고 아버지께 돌아가잖아. 그런 것처럼 십자가를 보고 내가 그 유대인의 왕을, 내가 원하던 그 유대인의 왕을 내가 지금 죽였구나 하는 그런 죄를 깨닫고 거기서 예수를 똑같이 어린 양을 죽여서 속죄하는 거, 화목제로 드리는 거, 그것이 회개하는 거예요. 죄를 아는 거라고 그것이. 그냥 의에 대해서 알아, 의에 대해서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믿으니 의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그렇죠? 친구 되는 거, 친구가. 어? 요한계시록 14장에는 14만 4천 명이 여자에게 여자를 따르지 않고 여자에 휘둘리지 않고 예수를 졸졸졸 쫓아다닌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의라는 거냐면 십자가에서 일어난 거야. 다 의도. 그렇죠? 의는 뭐냐? 마리아가 음녀란 말이에요. 음녀. 마리아가 분명히 계시를 받았어요. 그렇지? 하나님께 계시 받고 예수를 낳는데, 그러면 예수가 누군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어떻게 자기가 예수를 가르치려고 그래. 어? 성전에 계신 예수를 보고서 너 왜 여기 있냐고 따지고, 응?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술 떨었으니까 술 만들어내라고 그러고, 그리고 또 나중에는 미쳤다고 데려가려고 그러지. 그러니까 자기가 예수를 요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여자가 어린 양을 이끌고 왔다 갔다 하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 의는 뭐냐면, 근데 그 마리아와 요한이 십자가에서 예수께 순종하죠. 요한도 예수한테 자꾸 뭐 이것저것 했죠. 뭐 저 사마리아 지나가는데 사마리아 사람이 막으니까 뭐 불을 내려가지고 저기를 다 몰살시키자고 막 그런 얘기를 하고, 응? 그러니까 그러한 것이 십자가에서는 순종하잖아요. 그렇죠? 마리아도 순종하고 요한도 순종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순종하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 다 이루었다. 그러잖아. 그게 의란 말이야. 의를 이루는, 의를 이루는 거라고 거기서. 그걸 아무도 몰라. 즉 내가 지금 얘기하는 게 진리란 말이야. 그렇죠? 의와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말하는 거니까. 심판은 뭐냐? 세상 임금이 심판받는다고 하잖아요.
예수님 뭐라 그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러죠. 엘리 엘리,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근데 봐, 예수님이 평소에는 분명히 아버지라고 그랬어. 하나님이라고 안 그랬단 말이에요. 여호와라고 안 그랬다고. 응? 계속 아버지라고 불렀어. 아버지라고. 근데 갑자기 십자가에서 하나님이라고 불렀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냐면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하나님이라고 저주하냐 그러냐 그러는데 아니 고통스러우면 더 아버지라고 그러지 왜 하나님이라고 그랬어. 응? 시편에 나오죠. 시편 20편에 다윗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러단 말이야. 그러니까 심판에 대해서 하면 그게 바로 십자가에 죽은 것은 누구냐? 다윗이다. 다윗이 죽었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 유대인의 왕이 죽었다는 얘기예요. 맞잖아. 십자가 유대인의 왕 써있잖아. 그러니까 유대인 왕이 죽은 거를 세상 임금이 심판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걸 아는 거야. 그게 그래서 성경은 거기서부터 이제 알기 시작하는 거야. 거기서부터 그걸 가지고 요한계시도 해석하고 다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 그건 그거고 내가 아는 건 내가 아는 건 그거 내가 사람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걸 들어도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내가 성경 해석하는 이게 맞고 이게 맞고 계속 이거는 그거고 이건 그건 그거고 그게 아니라고. 이거를 얼마나 깨달아야 돼. 깨닫고 요거에 맞춰서 성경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에 맞춰서 성령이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신다는데 그걸 깨닫게 하신다는데 어? 그건 그거고 이건 그거 그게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모든 사람이 이단이고 모든 사람이 지옥 가기 때문에 그걸 모르는 거지. 응? 끝으로 여러분들은 스스로 연구해서 했지만 나는 스스로 연구한 게 아니에요. 계시를 받은 거라고. 계시 받고 빛과 흑암의 역사 카페에서 7년을 사람들과 토론하면서 성경 하나하나를 이렇게 계속 연구하고 연구하고 하다 같이 토론하면서 하다가 결국에는 십자가 복음의 실을 깨달은 거예요. 믿음이라는 건 뭐냐면 겨자씨의 비유, 응? 씨 뿌리는 비유 다 똑같은 거예요. 응? 여러분들 어머니가 그런 기도 안 했나? 우리 아들이 하나를 들으면 두 개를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를 들으면 10개를 깨닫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 안 했어요? 그 믿음은 뭐냐면 어? 뭘 믿는 거 그게 아니야. 무슨 신년도 아니고. 이 사람이 믿었다고 하는 증거는 뭐냐면 하나를 들었을 때 두 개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사랑은 하나를 요구하면 두 개를 해주는 거. 어? 산상수훈 나오잖아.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게 해주고. 응? 그러니까 두 배를 해줘야지 사랑이지. 하나인데 하나 주면은 이게 사랑인가 사랑 아닌가 모르잖아. 근데 하나를 요구하면 두 개를 해주면 아, 이거 사랑이구나. 어. 그러니까 두 배를 하는 거야. 믿음도 뭐냐? 하나를 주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 새끼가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하나를 얘기했더니 두 개를 만들어 왔어. 아, 그럼 이 새끼 믿음이 있구나. 그걸 알잖아. 그러니까 성경은 완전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완전한 것은 뭐냐면 확실히 보이고 확실하게. 하나를 얘기했는데 두 개 깨달아야지 그게 진짜 믿음이지. 하나 얘기했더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사람이 이 새끼가 이걸 듣고 알았는지 못 알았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를 듣고 두 개를 깨달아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성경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어? 어? 믿음도 없고 사랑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사랑을 해보고 믿음을 지키고 이런 죄를 깨닫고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깨닫는 거예요. 어? 원래 참 그리스도, 참 그리스도인, 참 이스라엘 사람이 성경을 깨닫는 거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면 이정환이 쓴 니고데모가 쓴 십자가 복음의 실체를 깨닫고 깨달아야지, 깨닫고 선지자가 되어야지 천국 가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 스스로 그랬잖아. 예수를 똑바로 믿어야 천국 간다고. 그러니까 너희가 똑바로 믿어서 천국 가기를 바랍니다. 네? 마치겠습니다.